안녕하세요, 리사입니다. 우선 저번에 daily 메이크업 영상을 올렸었는데 반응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<laughs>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평상시에 착용하는 렌즈랑 그리고 특별한 날 착용하는 렌즈, 그 외에 여러 가지 제가 가지고 있는 렌즈들 리뷰를 하려고 해요. 저는 지금 평상시에 제일 많이 끼는 바슈롬 내추럴 블랙을 끼고 있어요. 이렇게 생겼는데요. 착용감이 되게 저랑 잘 맞고 가장 장시간 꼈을 때 부담이 없어요. 그리고 일단은 제가 가장 선호하는 인위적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낀 듯 안 낀 듯한 거기에 가장 적합하게 들어맞아서 몇 년째 항상 팩으로 구입해서 쓰고 있는 일회용 렌즈고요. 훌라 전혀 없고요. 거의 눈동자랑 비슷해요. 그리고 제가 특별한 날 끼는 렌즈, 특별한 날이라고 하면 촬영이 있거나 아니면 무대에 올라갈 일이 있거나 뭔가 눈동자가 더 커야 돋보일 수 있는 그런 자리, 그때는 제가 끼는 렌즈가 이건데요. 원데이 아큐브 디파인. 이 렌즈를 껴게 된 건 그 아이오아이 <laughs> 정채연이 이 렌즈를 낀 거를 보고 정채연님이 너무 예뻐 보여서 구매를 했는데 제가 끼면 되게 누가 봐도 렌즈 낀 눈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음, 막상 샀는데 잘 끼게 되지는 않아요. 보여드릴게요. 낀 눈, 안 낀 눈. 조금 눈동자가 많이 커졌죠, 생각보다. 근데 이거는 다 개인의 시각 차이라서 저한테는 이게 자연스럽기보다는 살짝 인위적인데 또 이거를 자연스럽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이 렌즈를 daily로 끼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. 반대쪽도 껴볼게요. 짠! 양쪽 다 꼈어요. 초롱초롱해졌죠? 초롱초롱은 한데 약간 부담스러워 보일 수도 있어요. 눈망울이 너무 커져서. 근데 색상은 자연스러워요. 이게 제 눈에는 훌라 현상이 좀 있어요. 착용감에 있어서도 조금 떨어지는 것 같고 그래도 자연스러운 편에 속하는 렌즈. 다음 렌즈는 제가 꾸준히 가는 <laughs> 안경점 아저씨가 갈 때마다 여러 가지 샘플들을 챙겨주세요. 모아놓은 샘플이 있는데 그걸 다 오늘 보여드리려고 해요. 이거는 지오메티칼, 브라운, 초코, 그레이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인데요. 이거는 한국 브랜드예요. 안경점 아저씨가 되게 추천해 주셨어요. 자연스러울 거라고 하셨어요. 한번 껴볼게요. 일단 그레이 색상 한번 껴볼게요. 꼈어요.
지금 렌즈를 연달아서 껴서 눈에 무리가 갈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직경이 안 크네요. 양쪽을 다 껴봐야 인위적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이거 나 괜찮은 것 같은데? <laughs> 제가 회색 렌즈는 별로 안 껴봤어요. 왠지 인위적일 것 같아서. 생각보다 자연스럽네요. 저처럼 머리가 좀 블랙이신 분들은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그리고 화장을 조금 세게 하시는 분들한테도 어울릴 것 같아요. 다음 렌즈는 다른 색상 껴볼게요. 이번엔 초코. 낀 거. 눈동자가 확실히 커졌어요. 착용감도 오래 껴봐야 알긴 하겠지만 현재로서는 어, 나쁘지 않아요. 착용감 괜찮고 색깔은 아큐브 디파인에 비해서 조금 더 동양인들 눈동자 색깔이랑 우리들 고동색이잖아요. 조금 더 자연스러운 고동색인 것 같아요. 왜냐면 아큐브 디파인은 이거에 비해서 좀 더 밤색이에요. 반대쪽도 껴볼게요. 짠! 자연스러운데 착용감도 좋은 것 같고 홀라 테스트 할게요. 왼쪽, 오른쪽, 왼쪽, 위, 아래, 오른쪽, 왼쪽. 브라운 색상 껴볼게요. 오른쪽만 한번 브라운으로 껴볼게요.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. 차이가 나긴 나는데 이것도 자연스럽네. 생각보다 안 밝네요. 근데 제 기존 눈동자 색깔이 좀 짙은 편이라 무슨 렌즈를 끼든 밝은 렌즈가 티가 좀 안 나는 것도 같아요. 이게 브라운, 이게 초코. 좀 더 부드러운 느낌? 좀 더 또렷한 느낌. 이제 양쪽 다 껴볼게요. 이게 브라운 색상. 이 색상이 오히려 아큐브 디파인이랑 조금 더 비슷한 것 같다, 그쵸? 이것도 자연스러운 편인데 엄청 잘 어울리는 것 같진 않아요, 저한테. 저한테는 초코 색상이 가장 자연스러운 것 같고, 이거는 바슈롬 레이셀 크리스탈 브라운이랑 쉬머링 골드 한번 껴볼게요. 티가 되게 많이 나네요. 오른쪽을 껴볼게요. 응? 이쁘다. 얼굴색이 갑자기 하얘, 하얘 보이는 것 같아. 누가 봐도 렌즈 낀 눈 같긴 한데 좀 오묘한 색상인 것 같아요. 좀 고양이 눈동자 같기도 하고. 옷을 약간 섹시하게 입었을 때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아니면 약간 특색 있는 화장이나 여기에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할 수 있다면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마음에 드네요.
갈색 머리이신 분들 이거 끼고 다녀요. 너무 예쁜 것 같은데요. 이 렌즈 훌라 볼게요. 없는 것 같아요. 내가 바슈롬을 좋아해서 그런가? 훌라가 없는 것 같아요. 바슈롬 내추럴 블랙보다 사이즈가 좀 더 커요. 근데 이 렌즈도 daily로 끼시는 분들이 많아요. 다음 렌즈는 바슈롬 레이셀 크리스탈 브라운 왼쪽 비교해드릴게요. 확실히 이 렌즈보다 이 렌즈를 끼니까 갑자기 얼굴이 안정감이 돈 것 같아요. 차분해. 좀 튀어. 그쵸? 어, 이 렌즈도 되게 자연스럽다. 이거 양쪽에 다 껴볼게요. 어때요? 이 렌즈도 좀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. 왜냐면 색상이 일단 자연스럽고 그 자연스러움 안에 약간의 그라데이션이 보이고 크기도 부담스럽지 않은 것 같아서 daily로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저는 벌써 렌즈를 다 보여드렸어요. 제가 가지고 있는 샘플 렌즈와 그리고 제가 daily로 착용하는 렌즈, 특별한 날 착용하는 렌즈로 보여드렸는데 음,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번에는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.